안녕하세요. 안산해월당 화련신녀입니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시다 을사년 2025년 상반기 개띠 운세를 얘기해드리고 싶습니다. 20살 병술생 분들은 열심히 노력하신 분들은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운이 들어옵니다. 시험운이 매우 좋은 것으로 보여지시고요. 시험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소식이 들려오실 걸로 보여지십니다. 연애운은 왕성하게 들어오나 나에게 좋은 연애운이 아니니 연애에는 신중에 또 신중을 하시길 바랍니다. 32살 갑술생 분들은 매우 좋은 운을 가지고 있지만 내 꾀에 내 발등을 찍을 수 있으니 신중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망신수와 구설수, 금전 손실수가 들어옵니다. 매사의 행동 거지를 조심하시고 결정을 내리실 때 신중하시길 바랍니다. 44살 임술생 분들은 귀인 발복으로 인해 승승장구하는 운이 들어옵니다. 작년에 금전운과 사람들로 인해 막혀있던 일들이 차츰차츰 풀려나갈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번창하고 좋은 투자자를 만나실 걸로 보여집니다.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계약 성사가 순조롭게 풀려나가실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조심하셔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차 사고수가 강하게 보이니 운전이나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때 각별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56살 경술생 분들은 부동산 운과 건강운이 매우 좋게 들어오십니다. 매도, 매수, 임대 이러한 일들을 진행을 하시면 좋은 성과가 보여지실 걸로 보여지시고요. 아프셨던 분들은 회복세가 보여지십니다. 수술을 앞두고 계시는 분들 수술을 진행하셔도 좋으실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완쾌수와 수술 성공수가 보여지십니다. 단 코인이나 주식 이런 투자는 금물로 하시길 바랍니다. 68세 무술생 분들은 질병수와 사고수가 보입니다. 건강 체크를 꼼꼼히 잘 하시길 바라며 여행은 뒤로 미루어 놓으심이 좋으실 걸로 보여지시고요. 불의의 사고수가 보여지십니다. 부동산 매입도 금물, 사기수가 보여지시니 내 주변 사람들의 꼬임에 넘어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좋은 달로 1월, 2월, 5월, 안 좋은 달로는 3월, 4월, 6월로 보입니다.